주님은 그런 걱정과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믿음이 왜 그렇게 없냐 꾸짖으시고 나약하다 혼내지 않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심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그렇게 단순하게 말씀하시며 나를 믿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걱정과 근심의 잉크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집필하고 기록했다면 믿는 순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잉크를 교체하시는 거예요. 근심의 잉크가 아니라, 걱정의 잉크가 아니라, 염려의 잉크가 아니라 하나님의 미라클의 잉크, 하나님의 기적의 잉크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탈바꿈시켜 주시는 거예요.